<laughs> 웬 공짜 용서. 아. <clears throat> 어? 숭령제인 줄 알았네. <laughs> 이걸 주네. 여기서 뽑을 캐릭은 지마스. 지마스랑 금미트 괜찮아요. 요건 안 돌립니다, 저는. 우선 소년편부터 갈게요. 아, 소년편은 근데 나무. 베지터가 배구권. 기피콜로 그거 있잖아요. 젊을 때 피콜로. 그것도 나오면 괜찮은데. 아, 나무. 티켓이 금방, 아이고. 노가다는 아니에요. 5장씩 빠지기 때문에 요 금색 티켓은 1장씩 빠지고. 아, 이것도 소년편 지난번에도 SSR 하나도 안 나왔던 걸로 아는데, 아, 그걸로 하나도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도 또 그러나? 아닌가? 그때 모르겠다. 제키춘 먹었었나? 블루장군. <clears throat> 아씨, 차오즈랑 같이 나오지.
베지터. 아, 나만 이런 건지 저는 진짜 합체 모션을 여태까지 뽑기 하면서 그렇게 많이 못 봤어요. 거의 못 봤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열 손가락의 횟수가 꼽을 것 같아. 여태까지 나왔던 것 중에.
一か八かだ。
어? 깨졌다. 갑자기. 아씨. 기란. 나무만 벌써 3장째네. 저는 1판 아니고 글판이에요. 오! 3! 뭐야. 오! 사역권. 노중복. 노중복. 오. 개꿀. 노중복 먹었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 노중복, 무도의 카드 노중복 되게 많아요. 예, 좀 있어요.
뭔가 3로 변할 것 같아. 오! 초기 3가 될 것 같았어. 아, 뭐 나왔으니까 그래도. <laughs> 저는 요거는 필요 없고 무도의 가차만 딱 3번이네요. 족가메하메파 나와라. <laughs> 아, 이거 말고 이거는 풀잠돌인데. 아, 요건 잠돌 해주면 되고. 한 장. 고쿠님 안녕하세요. 마리나 고쿠님. 스카웃이다. 제발 족가메하메파. 제발. 발 에네르기파. 아, <laughs> 나 싫어. <laughs> 아.